안녕하세요. 서누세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메탈볼 팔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메탈볼은 자, 이렇게 surgical steel로 어, 된 제품을 사용할 거예요. Surgical steel은 스테인레스 스틸을 어, 사용해서 만든 소재이고요. 어, 니켈 함유량이 타 금속에 비해 적어서 알러지 반응이 거의 없고 은과 달리 변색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물에 닿거나 땀에 닿아도 거의 변색이 일어나지 않아서 뭐 수영할 때나 샤워할 때나 항상 착용해도 어, 무관합니다. 아, 사이즈는 오 밀리미터 사이즈고요. 구멍은 일 점 이 밀리미터입니다. 어, 중간에 포인트로 펜던트 사용해 줄 거거든요. 펜던트도 surgical steel 제품입니다. 우레탄 줄은 어, 두께 영 점 칠 밀리미터 어, 사용해 줄게요. 오늘 만들어 볼 메탈볼 팔찌는 팔목둘레가 십육 센티미터예요. 플러스 이 센티미터 여유를 주어서 총 십팔 센티미터 길이가 나오도록 만들어 볼 거예요. 구멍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메탈볼 끼워주시면 되죠. 스물두 개 끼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펜던트 끼우고 스물하나 마저 끼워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메탈볼 스물두 개 끼우고 펜던트 끼워주고 메탈볼 스물하나 이렇게 쭉 한 줄로 끼웠어요. 그런데 메탈볼이 약간의 무게감이 있어요. 우레탄 한 줄로 마감하기에는 약간의 불안감이 있거든요. 어, 이럴 경우에는 어, 우레탄 줄 시작되는 이 부분을 반대편, 우레탄을 다 넣은 이 반대편에 다시 돌아와서 우레탄 줄을 한번 다시 넣어줘요. 물론 이 메탈볼의 구멍이 우레탄 줄 두 개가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여유가 아, 되어야 가능한 일이겠죠. 자, 이렇게 우레탄 줄 두 줄로 연결하게 되죠. 그럼 총 마흔세 개의 메탈볼을 다시 한번 이렇게 우레탄 줄 두 줄이 되게끔 다시 쭉 연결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우레탄 줄을, 음, 메탈볼에 총 두 번 돌린, 어, 후에요. 양쪽 끝에 우레탄 줄, 어, 마무리하는 방법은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보통 우리가 하는 매듭 한번 돌려서 쭉 내려주시고, 그리고 한 번 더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매듭이 생기게 되거든요. 매듭 끝에 살짝 순간 접착제를 살짝 부어줬거든요. 근데 혹시 모르게 이게, 음, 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순간 접착제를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 한쪽 우레탄 줄을 이렇게 메탈볼에 통과시켜서 빼주세요. 그리고 이 매듭이 이 메탈볼 안으로 들어가도록 당겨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매듭이 메탈볼 안으로 들어갔죠. 그래서 이제 메탈볼 요 안에 매듭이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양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우레탄 줄을 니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메탈볼 팔찌가 아, 완성이 됐어요. 이게 우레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착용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우레탄 두 줄로 어, 되어 있으니까 좀 더 안정적인 느낌도 튼튼한 느낌이 들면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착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쉽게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메탈볼 팔찌를 어, 완성했습니다.